안녕하세요. 커지는 푸른하늘의 녹색바람입니다. 무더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날씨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는 잠시 산책도 할 겸 해서 도심 속 공원을 찾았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자전거 타시는 분들, 가볍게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눈에 들어옵니다. 산책로 주변으로는 파란, 노란, 빨간 꽃들과 나무, 그리고 풀들이 무성합니다. 물이 흐르는 하천에는 여러 종류의 새들이 잠시 더위를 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있으면 가을이 다가올 것 같네요. 가을을 맞이하는 꽃들이 종종 보입니다. 오늘은 잠시 이렇게 여러분께 안부 인사 전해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하루 좋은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